중에 하나입니다. 화천대유. 시민이, 국민이 이런 거 알 필요가 있겠습니까? 화천대유. 그런데 우리가 이런 걸 알게 됐습니다. 화천대유. 5천만 원을 투자해서 577억의 이익을 가져가는 화천대유라는 회사. 이게 공정한 나라입니까? 그러시면 여러분, 이게 공정한 나라입니까? 5천만 원 투자했는데 이익이 577억이 났습니다. 우리 기성세대가 젊은이들에게 무슨 얘기를 하겠습니까? 이재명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도 5천억은 걷지 않았느냐고 웃기는 소리 하지 마십시오. 원래 더 걷었어야 됩니다. 이거. 그런데 이 577억을 해준 소수 인원이 아는 사람들입니다. 존경하는 구리시민 여러분, 조국 보셨지요? 얼마나 공정을 많이 얘기했습니까? 우리 이재명 얼마나 공정 얘기 많이 합니까? 토지 불로소득 환수하겠다고, 공정한 나라 만들겠다고 이재명 얼마나 많이 외쳤습니까? 그런데 까봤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자기네들끼리는 5천만 원 투자해서 577억을 가져가는 그런 화천대유라는 회사를 운영을 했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차라리 공정을 외치지 말든지, 차라리 불로소득 환수라는 이런 얘기를 하지 말든지. 그런 이재명이가 5천만 원을 가지고 577억 1000배의 이익을 가져가는 그런 화천대유라는 회사에 대해서 성남시장 때 이 화천대유라는 회사가 만들어졌습니다. 조국 얼마나 공정 외쳤습니까? 이재명 얼마나 포장 잘 돼 있습니까? 불로소득 환수하겠다고, 못 사는 사람 잘 살게 해주겠다고. 그러나 까봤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까봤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5천만 원을 가지고 577억의 이익을 갖는 그런 회사를 성남시장 재직 때 만들어놨습니다. 말하죠. 화천대유 누구 걸까요? 당연히 이름에는 이재명이 없습니다. 화천대유 누구 걸까요? 당연히 이재명 이름 없습니다. 당연히 외형적으로 이런도 이재명 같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국민이 바보입니까? 어떻게 5천만 원을 가지고 577억을 그냥 먹을 수가 있겠습니까? 저는 외칩니다. 이런 나라 만들어서는 안 된다고. 대한민국이 이래서는 안 된다고. 이런 사람이 대통령 후보가 돼서는 안 된다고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번지르하게 포장해 놓고 안에는 까맣게 자기 속 다 챙기는 이재명 즉각 후보 사퇴해야 합니다. 이것은 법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젊은 여러분, 이것은 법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윤리나 도덕의 문제입니다. 이재명 얼마나 포장 잘했습니까? 서민들 위하겠다고, 불로소득 환수하겠다고. 그러나 까보십시오. 이렇게 자기 편한테는 577억을 몰아주고 있습니다. 이런 사태가 벌어졌는데 국민의힘과 이재명 측은 이렇게 합니다. 이재명 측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화천대유 대장동 사건은 국민의힘 게이트라고. 국민의힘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재명 시장 때 만들었으니까 이재명이 한 거라고. 구리시민 여러분, 이거 파악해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간단합니다. 이재명은 국민의힘 게이트라고 얘기하고 국민의힘은 이재명 게이트라고 얘기하는데 이거 밝혀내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간단합니다. 특검하면 됩니다. 간단합니다. 조사하면 됩니다.
이렇게 좋은 국가를 좀 먹는 이재명이 이런 일이 있는데도 국민의힘 왜 이렇게 가만히 있습니까? 저희 우리 공화당 이렇게 떠들 때 왜 국민의힘 가만히 있습니까? 이게 나라입니까? 외쳐야 되지 않겠습니까? 국민의힘 국회의원 숫자가 적다고 얘기하지 말고 백석이 적다고 얘기할 게 아니라 나와서 외치십시오. 화천대유 틀렸다고 5천만 원 가지고 577억을 먹는 이 나라는 잘못된 나라라고, 그런 사람이 대통령 후보로 되는 것은 잘못된 나라라고 외쳐야 되지 않겠습니까? 국민의힘 지금 무엇하고 있습니까? 백석이 적은 정당입니까? 국회의원 하나도 없는 우리 공화당은 이렇게 길거리에서 외치고 있습니다. 이재명의 비리를 캐내자고, 대한민국을 살리자고, 젊은이들에게 꿈을 주자고 이렇게 우리 공화당은 길거리에서 외치고 있습니다. 그때 국민의힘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이렇게 나라가 썩어가는 것을 보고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국민의힘 외칩니다. 국회의원 숫자 백석이 너무 작아서 못한다고. 국민 여러분, 백석이 적은 국회에서 의원이 있었을까요? 우리 공화당은 외칩니다. 지금 화천대유 이 사건은 잘못됐다고. 이 사건은 이 기성세대가 젊은 사람들한테 할 얘기가 아무것도 없다고 미안한 사건이라고 외칩니다. 그래서 조사해야 한다고, 특검해야 한다고, 이재명은 사퇴해야 한다고 이렇게 길거리에서 소리 높여 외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한테 기대하지 않겠습니다. 저번 회기에 못했으니까 이번 회기에도 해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국민의힘은 국민의 탓을 합니다. 왜 국민이 우리를 국회의원 숫자를 덜 뽑아줬냐고. 뽑아줬으면 잘할까요?
존경하는 구리시민 여러분, 이런 나라를 젊은이들에게 물려줘야 하겠습니까? 5천만 원을 가지고 577억을 2억을 갖는 이런 나라, 이런 사람이 대통령 후보가 되는 이런 나라, 이런 나라를 젊은이들에게 물려줘야 하겠습니까? 우리 공화당은 이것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바르게 똑바로 된 이 대한민국을 젊은이에게 물려주자고 이렇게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흔히 얘기합니다. 하나가 아니면 열이 아니라고. 이재명, 아무리 당신이 국민을 속이다 해도 이 하나 때문에 당신은 아니라고 우리 공화당은 외칩니다. 대통령 후보 사퇴하라고 외칩니다. 당신에게 이 우리나라의 젊은이를 맡길 수 없다고, 당신에게 이 대한민국을 맡길 수 없다고 외칩니다. 이재명, 당신은 대통령 후보를 사퇴해.